안녕하세요. 차사로가자 윤사로입니다. 오늘은 저희 이계인 이사님이 이제 출고해드린 차량인데요. M440i 쿠페 온라인 에디션 모델을 이제 출고를 해드렸거든요. 기존에 요 고객님께서 이제 너무 이제 고금리로 이제 리스 진행을 해주셨다가 요번에 저희 차사로가자 BMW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셨는데요. 이제 이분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구매도 이력이 있고 법인 이력도 있어서 총 요 440i 순수 최종 타사 캐피탈 기준 할인 900만원 할인을 받으셨고요. 거기에 재구매 1.5% 140만원가량 받았고 법인 2%에서 총 186만원까지 받아서 최종 견적서 할인이 1226만원까지 할인이 들어갔습니다. 거기에 이제 저희 최저 수수료 들어가서 정말 너무 좋은 견적의 차량을 잘 진행을 해드렸고요. 다 함께 요 440i 모델 한번 살펴보고 출고해드리는 그런 영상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함께 한번 살펴보러 가보시죠.
유튜브 보니까 그 댓글에 그냥 그 댓글 하나가 내가 딱 눈에 떠 있어요.
네네. 네.
그냥 이 집에, 아, 여기 이분한테 구입해라?
어떤 댓글이요? 네네.
아니다. 이 집에서 구입해라? 그런 댓글이 하나 있었어요.
네네네. 아, 그렇군요.
뭐 후회하지 않을 것이단가 하여튼 이 집에서 구입해라.
네. 네네네.
자기도 구입했는가 봐, 그 집이.
네네.
그래서 내가 구입하게 됐죠.
아, 유튜브에서 댓글을 본 게 이제 구매하시는데 가장 결정을 하게 된 게.
처음에 모터스의 견적을 받고 우리 아들내미 차를 모터스에서
네. 네네네. 그렇죠, M3.
갑자기 일주일 만에 구입을 해줬어요.
네네네네.
브루클린 그레이를.
네네.
그래도 그 친구하고 계속 컨택을 하다가 유튜브를 보는데 야, DC가 1,000만 원 된다는데 뭐냐.
네. 네네네.
그러니까 그거 뭐 에이전시라고 뭐 이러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차사로가자라는 유튜브를 그냥 우연찮게 봤는데 그 댓글이 하나가 딱 마음에 들더라고.
아,
그냥 이 집에서 묻지 말고만 사라는 식으로 이야기가 돼 있길래 그래서 그게 하여튼 했는데 이사님 또 목소리하고 딱 들으니까 그냥 댓글도 문자도 오고 그랬잖아요.
거의, 아, 감사합니다.
딱 믿음이 가더라고. 근데 저도 어디 안 재봤잖아.
네.
그냥 아 됐어, 내가 한번 검토해보고 연락드릴게요 해야 되는데 바로바로 연락을 주시니까 바로바로 대응이 되더라고.
네. 네네네, 맞습니다. 네.
그래서 확실히 다른 데 물어보니까 가격은 일단 그 프로모션이 일단은 다른 정규 그쪽보다는 싸더라고.
네. 훨씬 세요.
확실히 많이 나오더라고.
그래서 저희가 딱 1차에서 정리를 해드리고 보내드리잖아요. 그 다음에 고객분들한테 연락 1차 안 해요. 먼저 오시기 전까지는 그냥 1차 안 해요. 왜 그러냐면 연락이 오세요. 한 이틀 정도 다 알아보신 다음에 연락이 다 오세요.
어, 갈 것 같아. 내도 봐도.
다 비슷하세요.
예.
네, 한 이틀 정도 먼저 연락이 오세요. 그래서 이제 다 진행이 돼요. 저희의 장점이 영상에도 찍었지만 차를 20분이면 찾아내요.
예. 검색 막 많이 하더만.
예, 왜 그러면은 분은 자기가 팔아야 되잖아요. 내가 팔아야 돼. 저도 있다고 말을 하면 안 돼.
아, 그렇지.
끌어야 돼. 예, 다음 달에 파는 한이 있더라도 나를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저희는
그렇지. 연결만 하면 되니까.
타! 거기다가 할인까지도 그냥 뭐 수당이랑 싹 다 뺀 거. 그러니까 무조건 빨라요.
그러네. 그러네.
예, 무조건 빨라요.
작은 회사 그 에이전시는 그 뭐야. 캐피탈이나 이런 데 소개를 이상한 데 해가지고 막 뭐 이자도 높고 뭐 이런 이야기가 많았잖아요.
네네. 네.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. 왜 그러면은 저희는 그래도 한 달에 15대, 20대씩 팔아서 한 건당 뭐 작은 차는 50만 원, 또 좀 큰 차는 뭐 100만 원, 120만 원까지도 뭐 이렇게도 버니까 둘이서 나누면 그래도 뭐 적게 가져갈 때는 6, 700, 뭐 많이 갈 때 1000만 원까지 가져가요.
있었잖아요.
뭐 20대씩 하니까.
음.
근데 작은 에이전시, 작은 애들 중에서 어떤 느낌이 있냐면요. 한 대 팔아가지고 그냥 500만 원, 1000만 원 벌려는 애들이 있어요. 예. 그런 친구들을 조심해야죠.
그러니까 이렇게 내같이 진실된 내가 진짜 딱 지금 딱 내가 차를 구입했잖아. 이런 이야기가 진짜 사람들한테 진실되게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또 보면 어떤 사람들은 또 돈 먹고 저런 이야기만 한다. 좋은 이야기만 해준다. 이런 이야기밖에 안 하거든 또. 또 댓글을 달아도 또 저 사람은 또 뭘 하나 받았겠지. 뭐 이런 생각으로 삐딱하게 봐 전부 다 사람들이.
아, 근데 요즘엔 또 안 그럴 수도 있어요. 요즘에는 또 고객분들이 또 현명하신 분들이 많아서 이 진실을 얘기하고 있는지 아닌지. 그리고 대표님 목소리만 들어도 정말 대표님한테 제가 무슨 뭐 돈을 들였다고 해서 대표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겠어요? 만족을 하니까 하는 거죠.
근데 쇼츠 올리면 내가 댓글 달게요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댓글을 내 진실되게 달할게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그게 사실 제일 큰 것 같아요. 차를 살려고 망설이는 분들이 그런 댓글, 구매를 해서 만족해 하시는 그런 분들이 달았던 그 댓글을 보고선 이제 결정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되거든요.
거의 지금 한 4, 5일 만에 차가 나왔는데.
네, 그래서 그런 거는 정말 너무 좋은, 저희한테는 너무 감사드려요.
그래.
네, 오늘도 부산에 계신 고객님에게 M440i 온라인 에디션 차량 출고 잘 마무리해 드렸고요. 앞으로 저희 차사로가자는 최대한 좋은 프로모션과 좋은 조건과 좋은 서비스로 우리 소비자 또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좋은 모습으로 보답드리고 있으니까요. 문의 주시면은 최대한 믿고 만족하실 수 있는 진행 잘 신경 써서 최대한 잘 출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차사로가자 윤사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